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도 전혀 궁금하고 하나도 궁금한 성경 이야기 전하궁성 시간입니다. 제가 구독자 수에 연연하진 않아요. 이걸로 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데 구독자 수가 한 명씩 오르면 기분이 좋아지고 떨어지면 기분이 씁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좀 마음이 넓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사기 진작을 위해서 한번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의 비유가 나옵니다. 세 가지 비유가 나오죠. 하나는 잃은 양 비유, 하나는 열 드라크마 비유, 그리고 최종적으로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본문을 볼 때는 100 중에 하나, 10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숫자가 많은 것에서부터 줄어가고 한 개, 한 개, 한 개가 통일되면서 마지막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잃은 양 비유와 열 드라크마 비유가 단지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의 전조라고만은 볼 수 없어요. 각각의 비유 안에서도 특별한 메시지가 다 들어가 있다. 독립되어 떨어져서 우리가 설교를 해도 충분히 가능한 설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분들한테 듣기로 이렇게 들었단 말이죠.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뭐 동전이겠죠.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이 중에 한 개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잃어버린 여인이 막 목숨 걸고 이것을 찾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화나 여러 가지 그림을 보면 늙은 할머니가 잃어버려가지고 찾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그림을 그려놓은 거죠. 그런데 이것도 문화를 모른다고 해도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의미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시 문화를 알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특히 베들레헴 지역 같은 경우는 과거에 결혼할 여자 상대방에게 우리가 프로포즈 하듯이 이 프로포즈를 하는 문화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드라크마라고 하는 동전을 10개를 엮어서 목걸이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그걸 이제 주는 거죠. 그 신부 되고 싶은 사람한테. 그러면 그 여자가 그것을 받아서 데이트하러 목걸이를 하고 나갈 때 한 개를 빼든 두 개를 빼든 10개가 아닌 상태에서 나가게 되면 남자가 딱 보고 10개가 아니야. 그러면 이 여자는 굳이 내가 거절하지 않아도 거절하게 되는 거야. 프로포즈 해놓고 차인 거지. 그런데 10개를 해서 목걸이를 줬는데 10개를 하고 나와. 그러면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나는 너와 결혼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청혼을 승낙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여자 같은 경우는 저 남자랑 결혼을 하고 싶은 거야. 자기에게 청혼한 남자와 결혼하고 싶은데 목걸이를 하고 나가야 되는데 하나가 빠진 거죠. 그러니까 미친 듯이 찾은 거예요. 만약에 목걸이를 안 하고 나가면 멀리서부터 이미 목걸이를 안 한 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남자는 실망해서 그냥 가버리겠죠. 9개야. 아무리 변명을 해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결혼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그 한 개를 찾은 거지. 그러다가 한 개가 찾았어. 그래가지고 목걸이에 끼워가지고 10개를 붙잡고 목에 딱 거는 그 기분, 그게 얼마나 좋겠냐. 결혼을 못할 뻔했는데 그 한 드라크마를 찾아서 <laughs> 결혼을 할 수 있게 됐잖아요. 얼마나 기뻤겠냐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도 잃지 않고. 그래서 이 열 드라크마 비유는 단순하게 10개 중에 동전 하나 잃어버린 거 아까워서 찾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결혼을 할 수 있느냐 마느냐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동전이었기 때문에 진짜 목숨 걸고 찾았다. 진짜 미친 듯이 찾아가지고 그걸 찾았을 때에 정말 안도의 한숨을 내며 행복하게 기뻐하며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려고 나가는 신부의 모습, 여자친구의 마음이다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거죠. 그만큼 지금 하나님께서 잃은 우리를 찾는 게 얼마나 기뻐하느냐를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100에서 하나, 10에서 하나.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께서 도망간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때 얼마나 기뻐하신 것을 강조하면서 마지막에 정점을 찍은 게 돌아온 탕자 이야기다. 그래서 결론, 열 드라크마는 단순하게 동전 10개가 아니라 청혼하는 오늘날의 반지처럼 청혼하는 10개의 동전으로 묶은 목걸이다. 그래서 그것을 다 차고 가면 청혼에 대한 승낙이고, 한 개를 빼든 두 개를 빼든 아니면 다 안 차고 가든 모자라면 청혼을 거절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혼하고 싶은 여자한테는 그게 생명처럼 귀한 거였다. 그렇게 하시고 한번 누가복음 15장을 읽어보시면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다리시고 신부된 우리를 얼마나 기다리시는 신랑이신가를 깨닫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